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여호수아 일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본문 오 절과 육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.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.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는 계속해서 여호수아 일 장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. 본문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들을 나누려 합니다. 오 절입니다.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. 어떤 뜻입니까? 여호수아의 평생에 그 누구도 여호수아를 대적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축복의 말씀입니다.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. 이 부분을 주목해 보십시오. 여호수아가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, 여호수아가 애써서 삶을 꾸려가기 때문에 아무도 너를 대적하지 못할 것이다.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, 너의 평생 아무도 너를 대적할 수 없는 이유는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다. 이 약속 때문이다. 하나님 말씀하십니다. 계속해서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고 버리지 않을 것이다. 라는 다시 한번 확신의 약속을 덧붙여 주십니다. 오 절의 말씀 다시 정리해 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하루 그리고 우리 인생 전체를 통틀어 그 누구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을 것입니다. 왜 그렇습니까? 우리가 대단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약속하시고 또 실제로도 우리 삶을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. 이 사실을 믿는다면 이제 육 절의 말씀은 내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됩니다. 육 절입니다. 강하고 담대하라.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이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기를 소망합니다. 오늘 하루 강하고 담대하십시오.
이 강하고 담대함은 나의 승리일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하는 이들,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승리이기도 합니다. 육 절 마지막 부분에 그 땅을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. 그렇습니다. 나의 삶을 넘어 또 다른 누군가를 하나님의 약속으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케 하는 그 귀한 도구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쓰신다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. 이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오늘 하루 강하고 담대하게 나와 함께 하신다는 주님의 약속 믿으며 주님이 주신 땅을 향해 걸어가고 나의 삶을 통해 또 다른 사람을 주님께 돌아오게 하는 귀한 은혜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힘들지만 두렵지만 오늘 말씀 그대로 주님 함께 하시기에 강하고 담대하게 살기 원합니다. 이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 승리하게 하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